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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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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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른쪽으로 좀 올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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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 번, 19번이니까 위로, 위로.
아니, 위로 올려버려. 스크롤 위로 올려버려.
아, 진짜 답답하네.
아, 처음 한 거니까. 자, 19번에 A.
스타트.
A 누가 설명할래요?
선생님, 지훈이 방금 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sorry, sorry.
이 학생 벌써.
자, 19번에 A 그래 설명해 주세요.
여기부터 해서
네네. 네.
보면은 그래서 그는 뭐뭐 하게 했다.
아,
그러니까 두 명의 신생아들을 주게 했다. 격리 상태에서.
네.
네.
저기서 말하는 게 뭐죠?
Put이 had가 사역 동사인데 had의 목적어가 two newborn babies인데 그러니까 격리 상태에 놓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과거 분사가 와야 돼요.
혹시 다른 사람 이해됩니까? 재현 이해돼요?
근데 그 격리 상태가 뭐예요?
네?
네.
격리 상태가 그러니까
아기를 격리시켜요?
애들을 격리해 둔 거예요? 선생님?
네.
경수 혹시 A 이해됩니까? 방금 설명한 거?
해석이요? 해석이요?
아니, 아니, 방금 주혁이가 설명한 거 이해돼요?
Had가 사역이고 newborn babies가 목적격 보어인데
목적어인데요.
목적어인데 이제 네.
어. 경수 정확하게 이해 안 됐죠?
서동 이해됩니까?
예. 예, to new born baby가 목적어고 이렇게 저기 put, to put 저 자리에 목적격 보어 보어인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격리 상태에서 놓여진 것으로 해석돼서 과거 분사인 put이
어, 어, 아, 아, 아. 보어인데, 어, 어, 그렇지. 재현이랑 경수는 이거 이해해야 돼요. 놓여진 상태라고. O 입장에서 OC 당한 거라고. 써, 너희들. 그러니까 put에다가 이렇게 이제 주역이는 put에다가 OC라고 적어주고. OC. 그러니까는 아무리 사역동사가 나와도 원래 일반적으로 사역동사일 때는 능동일 땐 뭐 쓰죠? OC 자리에? 주역이?
원형.
그렇죠. 원형이죠. 동사 원형인데 그 둘이가 수동일 때는 뭐 쓴다? PP 쓴다.
예.
그래서 저 put이 PP야, PP. 경수 알겠어요? 재현이 알겠어요? 제 두 신생아 입장에서는 놓여진 거니까요. 오케이, 됐죠? 그래요. 그러면 저기 6번에다가 뭐라고 쓸까?
OC 원형.
그렇지. OC가 이제 OC 자리에 PP 쓰는 거. OC 자리에 PP. OC 자리에 PP. 그래서 저 포인트들 잘 기억하고, 오케이, 조용히 잘했고. 자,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B 있죠? 자, C까지 하고 자, B 누가 설명할까요?
저요.
오, 오케이.
오, 감사.
Good, good. 자, 그래요. 경수.
책 두고 가라.
경수 선생님. <laughs> 아, 책 갖고 가야지. 자,
나도 존망해도 일단 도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B는 뭘 한 거죠?
아, 뭐 여기서부터 대충 설명할게요.
네.
아,
오줌 너무 마려.
어, 이, 이, 사, 투, 투사, 투사문지, 투사문지,
네. 아무튼 그 사람은
3P.
네, 오더했다.
네.
그, 저, nobody.
아.
어, 어, 아, 아, 아. 얘는 명령을 했어요. 그 이제 뭐를 명령을 했냐?
네.
그 이제 어느 누구도 그 이제 말
네. 아.
말을 하지 마라. 그 앞에서 아기들 앞에서.
아,
근데 이제 여기서 그 이제 speak가 맞는데 이게 왜 speak냐면은 그 이제 얘가 그거란 말이에요.
네, 나, 네,
그 뭐냐, 부정?
네,
이 아니라 명령.
네, 네,
명령인데
아,
명령을 얘가 명령인데 명령 뒤에 이어지는 that이 있죠.
아, 네,
이 that 뒤에는 그 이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동사 원형이고 여기 앞에 should가 생략이 돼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면 오더가 무슨 동사예요?
그 명령
저기 2번에 뭐? 오른쪽 2번.
얘요?
네.
아, 예. 그 네, 당위성이에요.
당위성 동사죠?
네.
아. 이 단사 이해됩니까?
네.
네.
오케이, good. 그러면 당위성 저기, 아, 당위성 나왔으니까, 오케이, 지워주고. 그 다음에 C 설명 할 사람.
노쌤.
네?
김재현해.
어, 스크롤 쪽, 아, 다음.
쌤.
네?
쌤.
이 새끼 학생이야 양아치야.
나요? <laughs> 나 말고. 설명할 사람 빨리 이거 해야 쉬어.
김재현 나가.
아, 쟤 말고, 쟤 말했잖아.
또
내가 자신 있는 사람.
나가라고? 오케이 뭐. 난 안 하고.
대현이 나가든가.
아, 예서 한대요. 나가려는 거 아니야?
야, 예서 나가.
네.
어.
개오시.
자, 저 스크롤 좀만 올려주고. <clears throat> 설명을 본인이 많이 할수록 자기 걸로 됩니다. 자, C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딨지? 여기 있다.
C C C
C요, C.
뭐요?
C C C.
C C
C, C, C.
아,
C 스크롤 좀 내려.
스크롤 올리고. 네.
거부터 할게요.
네.
네.
그러나 이 오버룩이 관가했다거든요. 그는 관가했어요.
네.
그 사실을.
아.
여기서 that인데 왜 that이냐면 일단 뒤가 한, D things 이게 캄마를 그냥 요 놈을 주어 동사라고 얘를 주어로 보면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하면 문장이 완벽한데 여기서만 주어 동사를 보면 이제 완벽하지 않단 말이에요.
Something children have 종종 들었던 거예요. 애새끼들이 아니 애들이 종종 들었던 것이 매우 비슷해요. 그 be 이거 because
아, 아무튼
이거랑 매우 비슷하대요.
아,
그 뒤에 일단 보고 그래서 이걸 주어로 보고 동사로 보면은 애들이 들었던 게 이거랑 되게 비슷하대요. 이게 that이고 근데 이게 그 사실이에요. 이게 추상명사고 추상명사 뒤가 완전하기 때문에 동격이 와야 되니까 that이에요. 접속사 that.
음, 네.
이해됩니까?
관계 부사 아니에요? 아닌가?
네?
관계 부사?
아, 네. 잘못 말했어.
잘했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질문. 그러면, 예서가 잘했는데, 여기서 the sound made by sheep 있죠.
네.
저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얘 이렇게 하는 걸 보면 해석이 맞거든요. 근데 문장으로 봤을 때 칸마 때문에
아, 그러니까 저 뒷부분이 정확하게 해석이 안 된다 그 말이죠, 지금?
이렇게 something을 수식해 주는 걸 보면은 해석이 이거 저희 답안지랑 똑같아요.
아, 아,
근데 칸마 이런 여기도 칸마 있고 이것 때문에 좀
아, 오케이. 자, 예서 잘했는데, 자, 다른 사람, 예서 말고 다른 사람 중에서 저 문장 저 방금 했던 뒷부분 문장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사람.
해석해줘요.
양들이 만든 소리인데 이 something 양들이 만든 소리예요.
아, 오케이. 저거 조금만 지워줄래요? 다, 전부 다? 거기.
너무 더럽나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조금 이제 보려고. 다른 사람들. 방금 예서가 해석했는데,
네.
저 다, the sound made by sheep 하고 컴마 들어간 부분 정확하게 혹시 주어 동사 할 수 있는 사람.
어,
일단 힌트는 something은 주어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 the children이 주어 아니에요?
The children이 주어, 만약에 the children이면 is가 are가 돼야겠죠.
아,
아니에요. Is는 동사가 맞아.
어?
Is는 본동사 맞는데 주어가 뭐예요, 그러면?
The sound.
그렇지. The sound가 주어인 거예요. 그러면 모두들 the sound에 밑줄. 자, the fact that the sound가 주어예요. 자, 예서 거기다 조금 써줄래요? The sound 주어고요. 거기다 S. 자, 근데 이 상태에서 made 있죠.
네.
Made를 어떻게 해줘야 돼?
이게 관형어.
그렇지. Made가 the sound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네.
오케이?
네.
네.
그러면 봐봐. The sound made by sheep 무슨 말이에요? 뭐에 의해서?
양의
양에 의해.
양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소리야.
네.
오케이?
네.
자, 그런데 뒤에 컴마가 나오죠.
네.
저 컴마는 동격이에요.
삽입. 네.
저 sheep 뒤에 나온 컴마는 동격이라고.
그럼 뒤에 있는 거예요.
동격의 컴마인데 그러면은 이 컴마 동격은 이 something은 뭐랑 동격이야, 그러면?
사운드.
사운드?
그렇지. The sound랑 동격인 거지.
이런 게 있어요?
네, 있어요. 오.
얘도 주어예요?
아니에요. 자, 동격이죠. 그러면 동격이라는 것은 그 컴마 뒤에 명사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명사. 그러면 봐봐. Something, 자, something인데 어떤 거예요? The children had often heard죠. 그러면 the children부터 heard 가로로 묶어주세요. 쟤가 뭘 꾸며주고 있어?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뒤에
그래서 저 컴마는 저 the sound하고 something하고의 동격을 나타내는 컴마예요. 그럼 봐봐. 무언가긴 무언가인데 어떤 무언가야? 그 아이들이, 다 같이 해석해봐.
저
그 아이들이 종종
들어. 종종 들었던.
들었.
들었던 무언가인 인 거야. 무슨 말 이해됩니까?
네.
그 아이들이 종종 들었던 무언가인 뭐? 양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소리.
음.
그 소리는 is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거야. 그 소리는 매우 비슷하다. Backwards하고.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the sound가 S죠?
네.
그 다음에 is가 V.
네.
그 다음에 be동사 뒤에 뭐예요? similar가 보어죠. Similar가 보어지. be동사 뒤에 보어 맞죠?
네.
그럼 SVC 다 나왔죠? 그럼 이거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히.
완전하죠?
네.
그러면 저 that이, 예서가 that이 뭐라 그랬어?
동격.
동격 접속사랬지. 그러면 동격 접속사의 개념 얘기해봐요. 다른 사람들 전체 다.
뒤에 문장 완벽.
그렇지. 뒤에를 먼저 얘기해야 돼. 뒤에가 완전하고 앞에 뭐가 나올 때?
추상명사.
추상명사 나올 때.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재현아, 알겠어?
얘는 문장 성분이 뭐예요?
뭐라고요?
이 something은 문장
Something은 저기 컴마 뒤에 나오는 그 뒤에 the sound를 그 동격으로 해주는 명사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 동격을 나타내는 명사죠.
그럼 성분 같은 거 없는 거예요? 주어 그런 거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는 동격이니까 주어를 이제 뭐 동격으로 가주는 거죠.
오케이?
네.
그러면 7번은 뭐다? 동격. 동격 접속사 that. 어, 오케이. 알겠죠? 그래서 뒤에가 완전하다는 거. 앞에 추상명사 나왔어. 됐죠?
네.
오케이. 그래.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어.
오케이. 어, 그래.
1코스가 이제 강의는 소리예요.
뭐, 그런가 보지?